Yes, this is yeah.
와, 4주년.
엘라스트 스탠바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Congratulations. <laughs> Yeah.
Yes, happy
Yeah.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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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떴다 떴다.
anniversary.
It starts. Yeah.
와, 미치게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일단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리턴 엘라스트.
리턴 엘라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입니다.
와우.
This is
저 좀 올려주세요.
今日は가쿠젠 스타일.
저 좀 올려주세요.
기다리고 있어.
가크렌.
여기 계란초밥.
왜 4살?
개초
여러분 4살 됐습니다.
초
와, 여러분.
4살.
저가 4살이 됐네요.
드디어 4살이 되었다.
벌써 4주년.
와, 미쳤다.
벌써 며칠째.
안녕 안녕.
정말 DM도 없는
와, 얼굴 이쁘다.
많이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들 지금.
그렇나요?
네, 지금 시작하자마자 다 4주년
Yes.
자, 일단
축하한다고.
이와테 코레타리토.
자, 4살 축하.
와, 4살 축하.
축하 축하.
4살이니까 4로 박수 칠게요.
전 네 번만 할게요.
자, 오늘 또 4주년 엘라스트.
네.
엘라스트 멤버들 축하해요.
네.
축하드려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laughs> 축하드려요.
아, 축하합니다.
그쪽도 축하드려요.
그쪽도요.
축하한다고.
아니, 어떻게 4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그러니까 우리 좀 진대를 한번 나눠봅시다.
그러니까요. 진대요?
아, 지금 여기서요?
아니, 근데 진짜로
아니, 옛날 얘기.
아니, 시간이 진짜 빨라.
표정
아니, 엊그제 데뷔, 그 엊그제까지는 아니겠지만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긴 해.
몇 년 전 데뷔 같은 4년 지났다고?
나도 이런 생각, 아니 되게 빠르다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렇지 진짜 너무 많은 일들이
4년 전이 몇 년 전이긴 해.
예, 곱씹어 보면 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인정.
있었고 굉장히
진짜.
너무 인정합니다.
바쁘고 힘들게 지냈는데,
예. 진짜 뭐 좋았던 일들도 많았고 뭐.
예.
네.
뭐 원래 그래야 인생이에요, 사실.
아무튼 일단 어제는 또 엘링 4주년이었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또 단체 라이브를 켰으니까
안 돼!
아무튼 자, 좋은 날이니까 <laughs> 어제 엘링 또
너무 슬퍼했다.
네.
4주년이었잖아요. 엘링한테도 한번 축하한다고.
그쵸. 엘링 축하한다!
엘링
엘링 축하했어요.
엘링 축하.
축하합니다.
사실 저희가 나의 세상 라이브 클립도 정말 깜짝스럽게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
예, 어제 올라왔죠.
맞아.
네, 또 링크 케이팝도 저희 엘링 4살 기념으로 맞춰가지고 특집으로 올라갔잖아요.
아, 그것도 그게 맞춘 거야?
아, 그쵸. 네.
아, 그게 설계된 거였구나.
그 의도예요.
응. 우리도 이렇게 형들이.
아, 그래?
아니, 이렇게 또 저희가 엘링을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와, 나 이런 게 대단하네.
이런 게 엘라스트다.
나 이런 거에 진심이네. 나
난 이런 게 대단하네.
이게 엘라스트네?
이런 거에 감동 도끼도끼 하네.
이게 엘라스트네?
난 이런 게 가쿠란이네.
이런 거에 칸도 시타네. 아무튼
나 이런 게
네.
유일한 식당에
4주년이네.
약간 이런 특별한 날에는 또 뭔가 특별한 라이브 진행 한번 해볼까요?
재밌다.
네, 뭐요?
특별한 라이브 진행이요?
특별하게.
뭐가 있을까?
야자 타임이요?
그것까지 생각 안 해봤어요.
오케이, 야자타임 한번 갑시다.
그래, 로미나.
야자 타임은 솔직히 재미없지 결아, 그지?
어, 민석이
어어.
로민이
화났다.
어어.
귀엽다 오늘.
나는 이런 게 재미가 있네.
고마워요 형.
아, 형들 이러면 재미없긴 해요.
<laughs>
라노야, 라노야, 너는 가만히 있어. 조용히 하고 있어.
아니, 재미가 없다니까요.
조용히 하자고.
아, 라노
<laughs> 아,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우리 그냥 그 우리 데뷔 때부터 해가지고 좀 얘기를 해봅시다.
뭐야? 뭐야 갑자기 넌?
좀 아니면 이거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뭐야 갑자기 넌?
원준아.
우리 평소처럼 추억팔이 한번 해볼까요?
추억팔이
그러니까요.
8.
추억발이야.
일단 데뷔 때를 떠올려 보세요. 우리 4년 전 이 오늘을 떠올려 보세요.
4년 전 오늘?
아,
더쇼 생방이 산옥하고 더쇼 끝나고
와, 맞네. 그때 우리 민트색 의상 입고 더쇼 이제 대기실에서.
맞아요. 제가 그날 이슈, 저 그날 기억나는 거 하나.
뭐가 있어?
제가 무대 날 무대할 때 렌즈를 안 끼고.
무슨 일 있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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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아,
와, 그럼
그래서
더쇼에서요.
생얼로 올라간 거예요?
거의 그렇죠. 그래서 제 데뷔 이래 최악의 음악 방송 무대 데뷔
대박. 아이고 저런. 데뷔 이래?
저는 그
아이고야.
데뷔 무대.
모니터 할 때 그때 아직 생각이 나요. 네, 내게 약속한 그 맹세 세월이 되어 일들일 뿐 할 때 형의 그 약간 그 완전 그 렌즈가 없는 생눈과 그리고 그때 그 제가 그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표정 굳어져. 예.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셨던.
제가 모니터 하면서 점점 이게 굳어지는 표정까지 기억이 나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날은 그때는 저희가 이제 대기실에서 자면 혼났던 시절.
맞아, 예준이 그래서 좀 세게 혼났잖아.
그래서 혼났던 저 대기실에서
예준이 이러고 자다가
뭐야!
맞아, 저희는 데뷔 때
어? 그러진 않았어요.
<laughs>
데뷔
예준아, 생각하고 말해.
<laughs> 저희 데뷔 초에는 자지도 못했어요.
오늘 생각이 좀 짧네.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laughs>
아우,
진짜 사실 뮤직뱅크 때 제가 이제 데뷔하고 나서 굉장히 졸렸어요.
그러니까 네.
그때도 진짜
졸려웠어요.
졸렸어.
피곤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잠이 너무 왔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데뷔 초라서 그런지 잠을 이제 또 잠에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래요? 나만 더운데.
자면 완전히 혼났던
자매즈.
네.
그러니까
그 시절.
그래서 제가
잘 몰랐기 때문에.
계속 가위를 눌렸었던
자매즈.
<laughs> 그랬던.
<laughs> 그런, 네, 그런
그리고 이제 기사의 맹세가 끝나고 이제 또 그거 뭐냐 저기 눈물 자국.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만.
눈물자 원준이가 본의 아니 하느라.
아,
와 진짜 못했네.
그러니까 눈물 자국 보니 하니 네 글자.
그때
이거 4주년 예측이네.
야, 잠깐만.
대박.
잠깐만.
<laughs>
끼워 맞추기 대박이네.
보니하니 보니, 아, 시간이 진짜 빠르네요.
본인을 몇 번 말하신 거야 방금?
야, 보니
보니 지금은 보니 연니.
보니하니를 한지도 거의 뭐 3년 가량 지나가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기억나는 거 있어?
뭐였더라?
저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저희가 또 첫 대면 팬싸 했었을 때 혹시 기억나시는지?
그때가 바로바로
너무 점프 아니야?
이야.
6월, 아 그때가 근데 1주년이니까
딱 1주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괜찮네.
두 번째 앨범 끝나고 이제
그때
그 일이 있기 전에 좀 힘들었잖아요.
한
네, 우리 혁이가 그때 얼굴이 완전 <laughs> 빵빵해가지고 사실 재밌었거든요 그때.
그 스트레스 때문에 부은 거예요.
맞아요.
아, 네네, 재밌었어요.
그랬었죠.
귀여웠었어요 사실 그때 되게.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일을 겪고 파도 같은 이제 인생을 겪고 나서
맞아요.
저는 그때 살이 쏙 빠졌잖아요.
먹었죠, 쪘는데.
네, 그때 이제 어찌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난리가 났었죠. 그때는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1주년 자
살을 가져갔네.
그게 덴저러스 끝나고였죠.
이제 첫 대면으로.
그쵸?
예.
진짜 좀 dangerous 했어요.
어.
그래 뭐 그렇게 해가지고 1주년 무사히 이제 대면으로 처음 동자도 그래서 했잖아요.
재밌어요?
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우리의 Sweet Home?
네네네. Home sweet home이거든요.
그때는 또 이제 근데 가림판이 있었죠. 기억나시는지?
아크릴판이죠.
아크릴판이죠. 예, 가리판이면 직접 가려줘야
가림판은
아,
돼요.
가림판 친구야. 그 초등학교 때 받아쓰기 할 때 단 쓰는 거.
시험 볼 때. 아, 맞구나.
가림판 표. 네.
네. 자, 받아쓰기 할게.
자,
훔쳐보지 마. 몰래 보지 마.
대한민국.
컨닝하지 마. 라고는 마.
암튼 그러고요.
어쨌든
저희가 또
그렇게 하고.
네, 또 있나요?
그러고 이제 엘라스트 슈퍼히어로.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예, 리얼리티를 찍었죠,
와.
야, 이것도 추억이네.
저희가.
이거 좀 저는 그게 있어요. 저희 분명 끝날 때 겨울에 한 번 더 하자고 하고
아, 진짜.
아, 기억나요, 저도.
모든 분들이 네 좋아요 그래요 했는데 지금
아 맞아, 인정 인정. 근데 왜 저희 안 불러주세요?
맞아, 맞아.
2년째 아무것도 없는.
<laughs> 작가님,
<laughs> 저희 왜 안 불러주세요?
예준아, 생각하고 말하라.
이제 불러주십시오.
<laughs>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이제 와.
그만큼 아쉽다.
유행어네요.
그때가 이제 시작이죠.
그때가 이제 살도 빠지고 어깨도 빠지고.
탈골의 시작이죠 이제.
아, 그러네 또.
그러고 악연을 딱.
맞아요.
시작이네.
결이 형한테는 슈퍼히어로가 슈퍼히어로 이퀄
진짜 악연이네.
슈퍼리?
슈퍼리오?
슈퍼리오, 슈퍼리오.
슈퍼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잘한다.
결이 형한테는 슈퍼히어로가 이퀄 탈골.
오케이. Yes.
아, 아니 이게
어깨 탈골.
아, 이제야 말하는데 그때 이슈가 뭐였는지 알아요? 저 그때 빠지자마자 이제 방송 중이라 촬영 중이라 끼우자마자 바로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끼우고 다시 나오는데 승엽이 형이 저
아.
맞아요.
그런 줄 모르고.
꺼내주는 척 하다가 다시 빠뜨렸는데 다시 또
승엽이 형이 다시 빼가지고.
아, 물속에서 형을 빼주는 척하다가 형 어깨를 빼줬구나.
빠졌어요 저. 예, 물속에서 다시 빠지고 다시 끼우고 나오고 다시 올라가고.
잠깐만. 와, 잠깐.
근데 뭐 그 형은 그때
와, 이런 비하인드가.
예, 이런 비하인드가
몰랐으니까.
몰랐어?
몰랐어.
어?
있었어요.
아닌가?
몰랐어?
아니,
아, 이건.
아니. 형이 빠진 줄 몰랐어.
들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들으니까 처음 듣는 것처럼 느껴지네?
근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하고 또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완전체로 컴백을 했었잖아요.
재밌네.
맞아, 악연을
그렇죠.
Creature.
네, 악연하고
하고 나서. 아, 악연 전에 근데 봄의 시작도 있네.
악연이잖아요.
악연이야.
그리고 또 저희가 뭐 지금까지도 다시는 안 하고 있는 청년 컨셉으로 활동을 조금 해주고.
야, 봄의
Fly.
I'm always waiting for you.
To Lie.
July로 조금 이제 귀염
재밌었죠?
You?
뽀짝하게 좀 해주고 나서
To Lie.
우우우우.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앨범 바로
거짓 세계.
늑대로 변신했죠.
준비해가지고 크리처로 했죠.
아니요, 크리처까지 또 그 저희 비활동도 좀 길지 않았어요?
저희 뭐 아니 저희 뭐 근데 그때 뭐
아니요, 뭐 그때 뭐 길었나요?
그때가
그때 비활동기가 있었. Wow!
You better know what creature!
I think this is a big mistake.
I'm always waiting for you.
어쨌든
You.
This is a big mistake.
자자자 자자 진정.
우우우우.
자자자.
어쨌든 그렇게 하고 이제 뭐 저희가 이제 크리처.
아!
아, 그거 있어요.
네, 뭔가요?
저희가 코로나에 한번 걸렸었죠.
아,
아,
맞아
그랬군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맞아.
오, 우리가 그랬었구나.
맞아, 맞아.
코로나 걸렸었죠. 에?
걸렸었어? 난 걸린 기억이 없네.
에?
나 걸린 게 없어.
뭔 소리야? 그때 걸렸다 다
형, 뭔 소리야.
우리
니네야말로 뭔 소리야.
아니야, 그때
나 개인 라이브 할 때도 말했는데.
잘했어.
자랑해?
잘했어.
자가격리할 때 재밌었다고.
요즘은 그냥 감기 같은 거니까.
잘했어.
아, 난
자,
잘했었다고.
너무 너무 힘들어.
아무튼 뭐 그렇게 그건 중요한 거 아닌 것 같고.
어제 그런 약간 조그마한 이슈들을 지나고 나서 저희가
아이 뭐,
자, 네.
이제 또 다음 앨범 Creature를 또 이제 준비를 하면서 미니
저는 개인적으로 Creature 굉장히 아직 말도 안 했는데 굉장히
Yes, me too, you know.
Creature.
재밌었던. 방금 뭐 한 거야? 아니 그 전에 뭐 한 거야?
Creature.
어?
이거 뭐야? 아, 그거요?
이거 뭐야?
또 딴짓했죠.
원준 오빠 귀엽다.
또 집중 못하고.
아무튼
많은 댓글이.
어?
아,
아무튼 뭐가 재밌었어?
Creature 굉장히 또 뭔가 준비 과정 뭐 되게 그 활동이 되게 저는 기억에 남아요.
재밌었죠.
맞아요.
저도요.
근데 Creature가 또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Creature를 하고 나서가 아니네.
어?
악연 때부터 우리가 그 투어를 해외를
어떻게 했더라?
뭔 소리세요?
나갔잖아요.
뭔 소리야?
아니에요,
Creature 끝나고 해요.
크리처부터인데?
Creature부터요.
그래도 어떻게 됐더라?
악연 때 아니야?
악연에는요.
아, 잠만.
소리야.
이런 말을 하면
제가 정리 들어갈게요.
네가 정리 들어가 봐.
오케이.
Creature 끝나고 처음으로 일본을 나갔어요.
아,
베트남 아니에요?
아, 진짜?
제프 투어.
맞아.
베트남?
아, 헷갈려.
일본 갔다가 베트남 갔다가 남미를 갔죠.
그렇죠.
맞아,
그렇죠.
에이, 푸에르토리코, te amo, gracias.
맞아.
그러니까 아무튼
Te amo.
야, 이 텐션 좋다.
아니 오늘 왜 이럴까? 다들?
오늘 텐션이 장난이 아니네.
어쨌든 저쨌든
아니 아무튼 Creature 때 되게 또 뭐 저희가 아돌라도 나가고 뭐
정리 잘 들어갔다.
인정.
굉장히 추억도 많고
야, 그때
많은 걸 했네.
맞아요.
뭐 스튜디오 춤
기억납니다.
아니 너무 발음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다 기억납니다.
and
그게 다 제가.
Gorgeous한데?
Yes, I think Creature is very very good.
예.
Good.
Yeah.
A N N N 뻥 뻥 뻥 뻥 T V.
뭐? 뭐? 뭐?
뭐지 그거?
저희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사실 저는
이름 뭐지?
아 눈 아파.
이제 예전에 이제 Creature 노래 딱 이제 그 가이드가 나왔었을 때 예준이랑 저랑 여기서 처음 들었어요. 기억나세요 혹시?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날 것 같았거든요
자,
네.
사실은. 네, 좋았다.
그랬고 그 다음에 저희가 혁이 말대로 일본, 베트남,
좋았다는 사실.
Yes.
비에트남 and Latin America tour and
Vietnam. Yeah, Latin
Yeah,
North
Yes, I love it.
America.
hey,
I
American tour
your
love that.
해.
announcements, yeah.
Yes, I love it.
N N D N N.
Oh, stop it, stop. Oh, stop.
남미 갔다 뭐였지?
And タクザン の日本の 투어 뭐.
남미 갔다 와서 이제 저희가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했던 게 이제 연초가 되면서 이제 Thrill.
아, three,
Yeah, thrill.
Yeah.
three.
아, surreal.
Thrill로 이제 또 멋있게 이제 뮤직비디오도 찍고
아, N N N reverse
Yes, 어쨌든 저쨌든 그리고 이제 또
reverse.
아오.
Thrill이 이제 발매하고 나서 저희가 또 이제 한 번 더 일본에 갔잖아요.
맞아요.
일본에 갔다가 이제 또 북미로 이제 또 넘어갔었죠.
자, 이제 이거 약간 추억팔이가 약간 뭔가
그때는.
그러니까 약간 그냥 서사 읽기인데?
그니까요. 좀, 아, 약간 노잼 됐어요.
나 완전 추억 지금 젖어들었는데.
이게 아니라 진짜 저는 좀 라노 형이 울 만큼의 좀 슬픈 이야기를
필모 거의 필모 읽듯이.
아니 왜 울어야 되는데?
해보자.
내가 왜 울어요?
좋은 날에 웃어야지.
자, 제가 한번 울려볼게요.
<laughs>
아니 사실 진짜 여기까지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한번 라면 울려볼게요.
이미 분위기가 깨졌어요.
아니 이거 한번 하시죠.
뭐요?
우리 4주년이니까 기념으로 옆 사람한테 한마디씩.
한마디.
근데 진짜 한마디.
한마디씩.
자, 그럼 제가
진짜 한마디?
딱 한 줄이야.
오케이.
한마디.
먼저
나 연습할게. 한마디.
한 줄이야, 한 줄. 한 줄.
제가 결이 형한테 하면 되는 거죠.
더 하세요.
아니야, 넌 이니 형한테 하셔야죠.
네?
이니 형.
아, 이러니까 재미가 없어지는 거야.
이러니까 그러지 마.
이러니까 너가 재미가 없고 흐름이 끊기는 거라고 혁아. 알겠지?
이러지 마 제발.
자기 피드백 오케이? 너 이거 라이브 끝나고 다시 숙소 가서 한번 쭉 다시 보기 해, 알겠지?
너 메타인지, 너
메타인지가 좀 부족했어.
그래, 잘했어.
메타몽.
오케이.
자, 저는 결이 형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오케이, 메타고등학교.
우리 결이 형 이제 아픈 거 싹 다 낫고
아니 한마디 하라고.
끝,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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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마디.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할게.
아니 한마디를 몰라 쟤는.
아, 웃겨.
오케이, 그다음 결이 형, 로민 형한테.
결이 형이 로민이 형한테.
고맙다.
끝.
아니 나한테 하라고.
아, 알아.
고맙다고?
아, 아니야. 고생했어.
끝.
그쵸?
어.
재밌다.
광대.
이란 미팅.
나 이런 게 좋아. 나 이런 게 좋네.
아, 그런 느낌이야? 다시 할게.
아니야 아니야, 자유로운 거야. 굳이 뭘 따라할 필요 없어.
킹.
스물.
아니 따라가지 말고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야.
아.
하고 싶은 말 하라고.
이야, 진짜 내가 너에게 예능은 안 되겠다.
웃기려면 또 따라 웃기려는 게 재미없는 거야.
그니까.
우리 라노 형.
끝.
끝.
네.
<laughs> 자, 라노 형 바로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예. 막내답게 잘해보자.
바로 가야지.
<laughs> 다음, 다음.
끝, 끝. 아, 끝난 거야?
좋다. 좋다. 좋은 말이다.
좋지.
ELAST 이런 분위기
좋은 말이다.
알게.
좋네.
응.
뭐래?
뭐라고? 뭐 뭐라고?
아니야, 너 가만히 있으면 돼.
너는
넌 낄빠빠빠. 넌 낄빠빠빠 하라고.
너는 낄 때도 빠지고 빠질 때도 빠지면 돼, 오케이?
빠빠빠빠빠빠빠빠 짜라빠빠.
미치겠다.
아, 넌 역시.
자, 또 엘링들이랑 소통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엘링들한테도 한마디 해보자.
마지막으로.
야!
끝.
와, 진짜.
그럼 엘링한테도 한마디씩 하자.
오케이, 한마디씩.
자,
자,
원준이
원준이부터.
저부터 할게요.
한마디씩.
원준 뭐 왜 저러냐?
끝.
아, 숨쉰 게 끝.
잠깐만, 야.
했잖아.
야, 너
이건 진짜 아닌데.
결이 형,
flirting의 고수.
이건 진짜 아쉽네, 이거.
결이 형. 뽀뽀 소리 낸 거 아니야? 결이 형.
다이스키.
어?
아, 이렇게 한다.
저
왜, 왜,
좋네.
일부러로?
왜, 왜?
나 할게.
안 되겠다.
나는 말이죠.
아니, 한마디씩 하는 거야?
그러면 저는 저도 할게요.
아니 나 아직 온점에 안 찍었지.
연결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온점 안 찍었어.
나는 말이죠. 반점?
똑똑하네.
끝난 거 아니에요?
아 이게 한마디 하려니까 어렵네.
한마디.
그러니까 형 자기소개한 거잖아. I'm horse라고 말한 거잖아. 형 지금.
나는 말이지.
나는 말이죠?
저는 말이죠.
나는 말이 좀.
네.
우리 혁군, 혁군, 혁군.
고생하셨어요. 다음이요.
저는 엘링들을 너무 사랑하고 4주년 동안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영원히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하고 사랑하고 기원하고 응원하고 감사합니다.
너는 다 해서 끝난 거지.
한마디.
사랑해서 좋겠습니다.
자, 라노 형.
좋습니다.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형 지금 검은 머리 아니세요?
빨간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오케이.
아, 너무 감사하고요.
끝!
사랑하고요. 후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넌 요에서 끝난 거지.
야, 너
40년까지 파이팅!
<laughs> 미치겠다.
어디서 끝나셨어요?
네. 자, 한번 댓글을 읽어볼까?
네.
자, 소통 한번 해볼까요?
사실은 네, 저희가 또 너무 또 그럴까봐 좀 일부러 좀 텐션을 올려서 했는데
하. 4주년이니까.
분위기를 띄워볼게.
혹시 좀 불편하셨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는 재밌었으니까.
저희는 그러니까 이렇게 즐기는 모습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enjoy your life 하는 모습이.
이렇게 해야, 네, 저희가 조용한 것보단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나는 이번 활동
더 이렇게 신나고.
뭐라 해야 될까, 굉장히 울컥했어.
울컥.
기뻐서 울컥한 게 아니라 뭐 스트레스가 좀 많아서 울컥했다고 했잖아요.
여러 부분에서
여러 부분에서.
로민 형 이번 활동 좀 힘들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진대.
여러모로 힘들었어. 근데 저도 같은
갑자기 진대 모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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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털어놔.
생각이에요. We same. We same.
지금 해.
그만큼.
아니, 괜찮아, 해.
아니, 자, 이게 사실 사람이 힘든 것도 있어야 발전이 있고.
벌써?
근데 엘링한테 말했어요, 포스트로.
잘했어요. 좋아요.
앞으로는 더 깨달은 부분이 있어서
그런 모습.
아 그래.
어쨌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다를 말을 했고, 우리 또 엘링한테도 뭔가 부탁을 했어요.
음,
좀 더 우리 뭐냐, 내가 뭐라 적었더라?
어떤 거요? 뭐라 그랬더라?
내가 뭐라 그랬지?
지금 한번 확인해보는 것도.
아무튼 함께, 왜냐면 이게 뭐 어찌 보면 좀 미루는 걸 수도 있어, 엘링한테. 근데 제 의도는
책임 전가?
어, my 진심.
엘링한테 뭘 맡기겠다는 아니지만 같이
어.
오케이.
만들어내자.
I'm not saying.
우리 엘라스트의 뭐 미래 행보를 같이 만들어냈으면
어, yeah, I know, I know.
Future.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Yes, good.
또 뭐 엘링 분들이 해줄 수 있는, 우리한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개인적으로는 또 엘링, 저는 이제 이번 활동 때 엘링들의 이 함성, 응원에 굉장히 힘을 많이 얻었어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고 뭐 그렇죠.
많다, 많다. 엘링 함성. 힘을 받아.
많은 부분들 그거를 엘링들한테도 말하고 싶고 우리 멤버들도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그렇죠.
맞습니다.
하고 다 같이 열심히
인정합니다.
맞아요.
더 좋은 방향성으로. 저희 또 5년 차잖아요.
진짜 맞아요.
어머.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어머.
저희 근데 아시죠? 저희가 그럼 이어서 말할게요.
5년 차, 야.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제가 하고 싶은 말 했어요.
아니 따로 하세요. 제 말은 여기서 끝났으니까.
아, 개인 라이브 때 하셔라.
<laughs> 잊지 말고 따로 하세요. <laughs> 아니.
네, 이번 활동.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4년이 됐는데 사실 진짜 정말 열심히 합니다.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아, 물론
있겠죠,
뭐
열심히 한 사람은
당연히.
아,
있겠죠.
있겠죠.
있는데 당연히 모두들 당연히 열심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만큼 자부심이 있다는 거예요.
아, 오케이.
좋아요. 그런 자부심.
그렇게 말을 해주세요.
네.
좋아요. 아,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그래가지고 진짜 사실 너무 지금 텐션 높게 시작해가지고 이런 말 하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진짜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괜찮아요. 해보자.
뭔가 사실 이쯤 되면 되게 힘들 수도 있고 멤버들도 그리고 뭐 회사분들도 저희를 뭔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계속 뭔가 저희를 어떻게든 해주시는 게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 서포트 해주시죠.
그렇죠.
엘링들도 이렇게 계속 저희 응원해주시고 하는 게 사실 감사한 일이고 당연한 일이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그지. 그게 중요한 거야.
너무 저희가
당연히 일이 아니죠.
<laughs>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 또 올해는 사실 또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또 올해 또 컴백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또 컴백하게 된다면 더 멋있는 곡으로 더 성장한 모습 보여드릴 테고요.
네.
또 뭐 힘든 일도 많았고 좋은 일도 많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정말 엘링들이 있어서 저희가 버틸 수 있었고 <clears throat> 네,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목이 매세요?
아니요, 목이 갔어요.
아, 갔어요.
저는 혹시
다시 오라고 하면 되겠다.
아, 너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야.
목이 메이는지 목이 매세요라고 목이
암튼
왔어요?
매운 새우깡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예, 다시 들어오셨고 로민 형 말한 것처럼. 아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 이게 있어요.
타율 좋다.
말하고 싶었어.
아니요, 말했나.
이게 뭔가 내가 이번에 굉장히 여유 없이 했어요, 사실. 근데 또 그 안에서 여유를 가져야 되는 게, 그러니까 마냥 행복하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항상 하나만 쫓을 수 없다.
맞아요.
그러니까 마냥 행복하자 또 어려운 거고, 그냥 마냥 그냥 행복 없이 너무 열심히만 하자 이것도 안 되는 거고, 그거를 이제 같이
맞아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만들어 가자.
어려운 부분이라.
문제예요. 왜냐면 진짜 몸이 힘들고 마음이 힘들 때 보여지면은 안 되니까 뭔가 약간 그런 밸런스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즐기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왜냐면 일을 즐기지 않으면서 하는 거는 본인한테 제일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뭐든지 이제 좀 즐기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 것 같고,
맞아요.
맞습니다.
그에 따른 노력이 좀 뒷받침이 되어야 하는 것 같고.
네.
그래요.
네.
전 사실 이번 활동 때 정말 그러니까 음방을 하고 싶었었는데 이번에 음방을 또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그 시간이 빨리 갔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맞아요. 너무 하고 싶었죠.
더쇼 첫 방을 쓸 때가 진짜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
네.
진짜 오래 안 된 것 같은데 정말 훅 그냥 지나가 버렸고 음방을 솔직히 더 하고 싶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었었고 멤버들 모두가
맞아요. 맞아요.
인정.
그래서 <clears throat> 그만큼 너무 재밌게 또 즐기고 그랬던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제 현장에 있던 또 엘림 분들이 이 응원법이 전 진짜 제 마음을 울렸어요. 제 가슴을 울리고 심금을 울리고.
눈물은 안 났네요.
눈물 안 났어?
이거는 근데 진짜 삼각형 같은 거예요.
네.
왜냐면은 이제 하나의 꼭지점에서 저희가 있고 엘링이 있고 이제 저희를 서포트 해주시는 이제 회사가 있고 이런 게 굉장히 이제 서로 서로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오.
저희는 엘링들한테서 동기부여를 받고 엘링들 또한 저희한테서 약간 에너지를 받고 이러면서 이제 저희를 서포트 해주시는 분들도 저희를 보면서 이제 또 열심히 응원을 해주시고 이게 서로 서로 이제 같이 있어야지 이게 성공할 수 있고 즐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예, 맞아요.
다 같이 가야 돼.
진짜 이거는 따로따로의 파트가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같은 파트예요.
엘링도 엘라스트고 엘라스트도
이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이퀄 엘링 이퀄 엘라스트.
엘링이고 이렇게 생각하면 더 좋겠다 이 말씀.
맞아요. 진짜 저희도 뭐 계속 그랬지만 이번 4주년을 뭔가 앞두고도 그랬지만 진짜 엘링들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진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엘링들도 그게 안 느껴지실 수도 있죠.
맞습니다. 그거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아직 부족할 수도 있고 그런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또 애프터스쿨도 있고 저희 팬싸도 있고 또 일본 일정도 있잖아요. 또 엘링들도 저희를 만나는 시간에 정말 좀 더 값진 추억을 남길 수 있게 좀 더 잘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뭔가 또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셨는데 뭔가 엘링들도 잘 즐기지 못하는 것 같으면 저희가 더 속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뭔가 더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은 만큼 엘링들도 꼭 행복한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어서, 그러니까 앞으로 또 저희 만나는 날에 좀 더 다 같이 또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치, 그치. 열심히 준비하는데
네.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어쨌든 사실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은 행복하자 입니다.
네.
저희 멤버들끼리도 그렇고 우리 엘링들끼리도 그렇고 우리는 이제 같은 하나의 어떤 유기체니까
아프지 말고.
맞습니다.
한쪽이 힘들면 안 돼요. 저희는 이제 서로에게 그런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사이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이제 또 4년 동안 그렇게 잘 달려왔기 때문에 남은
Yes.
맞습니다.
시간도 저희 더 행복하게 지난 4년 동안 어떻게 보면은 더 좋은 일이 많고 더 좋은 행복한 일이 더 많을 수 있도록 저희가 다 같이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할 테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네. 라노 형도 하고 싶은 말 있나요?
하고 싶은 말이요? 아, 이미 다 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네.
결이 형도 뭐 이하 동문인가요?
근데 사실 근데 다 같은 생각일 거예요.
아, 보신 것 같은데요?
네.
말해주세요.
아, 뭐 힘든 일인 만큼 본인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요?
<laughs> 오케이.
맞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몸 관리 중요하죠.
이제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그런 부분도 이제 저희가 다 신경을 써야 되니까 파이팅하고.
맞아요. 저희 또 이제 너무 시간이 늦어갖고 또 12시 지나면 사실 4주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
또
그렇죠.
이쯤에서 딱 박수 칠 때 떠나라 느낌 알죠?
네, 마무리를 해볼 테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또 저희 라이브를 봐주시는 분들, 또 지금 이 시기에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내년 이맘때도 저희를 꼭 사랑해주시고 있으면 좋겠고, 또
네.
네.
3주년 때 저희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또 지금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또 그 사이에 생기신 분들도 있는데 저희가 또 5주년 올 때까지 열심히 또 활발하게 활동을 할 테니까 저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엘링들도 저희 포기하지 말고 꼭 저희가 원하는 목표 또 이상향을 향해 잘 달려갈 수 있도록 함께 잘 도와주실 do you.
Yes.
네, 잘 만들어 주시면은 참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We are the one.
네, 이제 시간이 좀 많이 늦었기 때문에 마무리 인사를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좋습니다.
캡처 타임 한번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4.
4주년이니까 4 한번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또 하나.
오케이.
일단 4주년이 같은
또 하나는 그걸로 하시죠. 저희 국룰로 끝내시죠.
아, 그게 뭐죠?
한 글자씩.
아쉬운데 그게.
그거?
그거 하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게 항상 아쉬운데.
그거 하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냥 이제
빠르게 끝나는 걸로 하죠.
네.
저희의 마음을 담아서 그냥 하트를 하시죠.
그래, 하트로 하죠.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저거 떼어도 돼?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하시죠.
네.
오케이. 원준이.
정!
말.
고.
마.
와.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네. 여기
예.
깔끔하게.
좋네.
됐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애프터스쿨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챙겨봐 주시고 또 저희는 5주년 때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예.
Yes.
약속.
약속!
네, 그럼 지금까지 엘라트였습니다. 둘, 셋.
리턴
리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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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링 사랑해.
엘링 주무세요. 안녕.